아, 빨리빨리 만들어, 아트밍! 아트밍, 내가 쇼핑인데 아트밍 빨리 만들어. 알았어, 아부. 팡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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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도 안 만들었어. 팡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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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팡팡. 아직도 그만해. 그만 빨리 좀 하지 마. 팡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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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팡팡. 다 만들었다. 빨리 베이밍 집을 만들자. 여기는 거. 뭔가 이거는 여기가 놔두고 가고 여기는 여기 놔둬야지. 이거는 빨리 여기 놔둬. 이건 식당이니까 빨리 식당을 하고 이거는 먹는 게 맞나? 됐다. 이게 베이밍 집이야. 어, 이것도 있어야지. 됐다. 빨리 베이밍 산책 가야지. 그래, 가자. 가자, 베이밍. 자동차 깔고 가야지. 거의 다 왔어. 쇼핑이 가게야. 빨리 가봐. 짜잔, 여기 뭐 선물이 있어. 베이밍, 뭐 선물할 게 있어. 선물, 어? 여기 선물이 있어. 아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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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카로니? 마카로니밖에 없었어. 이거, 응? 이거 맛있는 마카로니야. 한번 먹어봐. 냠냠냠냠 맛있다. 냠냠냠. 다 먹었다. 근데 선물은, 선물 고마웠다. 응애. 그럼 빨리 얼른 너 요술 쓸 수 있어? 아, 요술이 뭐냐고? 요술도 몰라? 알았어, 지금 해볼게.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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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와, 이게 뭐야? 와, 와! 찌.
합체! 계약서 베이밍 도장 찍고. 에우! 우와, 도장이다. 대형기 키키. 아, 뭐라고 적어야지? 아, 그냥 넘자. 아부. 그래, 넘자. 뭐라고 적었지? 건강해주세요 적었고, 이제 뭐라고 적었지? 잠깐만. 비밀 계약은 맺은 코코믹은 계약서 소원이 이루어질 수가 있도록 도와줘야 한다. 자신의 소원. 건강해요. 됐어. 베이밍, 얼른 소원을 빌어줘. 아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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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감기 걸렸었는데 이제 다 나았네. 나도 건강해졌어. 나 힘세졌어. 그러면 너무 고마웠어. 너 나 착해져라. 아, 쿵. 아트밍 씨, 뭐 하는 거예요, 지금? 베이밍이 너무 착해서. 베이밍이 너무 착해도 또 그러실 거예요? 베이밍이 너무 오래잖아요. 어쩔 거예요? 그건 아트미 씨가 잘 돌봐줘요. 싫어! 너가 돌봐줘. 근데 아트미 씨가 이랬는데 왜 아트미 씨가 안 돌봐줘요? 저는 돌보기 힘들단 말이에요. 아트미 씨가, 아트미 씨가 좀 도와줘봐요. 차, 아트미 씨 얼른 나가요. 으아, 뿅만 찢어 빠꾸야. 저리가. 으악, 으악, 으악. 얼른 나가요. 쇼핑이니까 도와줄게. 여기 이것도 있네. 반짝반짝. 너는 어디에서 태어났어? 나는 이게 뭐야? 팔찌. 팔찌의 엔젤? 팔찌, 팔찌를 좋아하냐? 베이밍 아니야. 저는 아기 인형의 엔젤? 아기 인형, 아, 인형, 인형. 히틀히틀 거리는 베이밍이야. 베이밍이라고? 그래, 베이밍이야. 베이밍이야. 너 할 얘기가 있어. 웬게요? 베이밍, 너 숙연의 엔젤 아니야? <gasps> 맞다, 숙연의 엔젤이에요. 아.
빨리 유모차에 타자. 얼른 너 집 가야지. 아부, 갈게요. 얼른 가자. 을구차까지. 다 왔다, 베이밍 집. 야, 얼른 나와. 베이밍. 베이밍아, 뭐 끼워 먹을래? 나 이거 끼워 먹을래요. 아이, 안 끼워져요. 됐다. 여기 앉아. 아트밍 씨가 이렇게 열심히 만든 거 처음이야. 그래, 얼른 하자. 아부, 아부. 아부, 아부, 아부. 야, 아기 돌보기가 진짜 재밌다. 또 산책할래? 아부! 그래, 얼른 산책하자. 가자. 당당당당당당당당. 뱅뱅뱅뱅. 여기 베이밍아, 나와봐. 우리 창고야. 창고가 왜 이렇게 멀어요? 아, 여기 앉아도 돼. 으악, 더러워. 먼지가 많아요. 얼른 가자. 딴딴딴딴. 야냐, 도착했다, 베이밍 집. 베이밍이야, 너 같이 살래? 저 집이 있어요, 두 개. 그럼 하나는 놔주라. 알았어요. 이게 너 집이라고? 그래요. 히히히. 계약서가 됐더니. 근데 계약서에 사람한테 들키면 우리는 키티가 몰라요. 들켜요. 히히. 부융부융. 아, 이제 배불러. 이건 그만. 내가 재워줄게. 이쪽에 카트를 자는 거니까 괜찮지? 잘 자라. 우리 아기. 잠자 잘 자. 우리 베이밍, 베이밍아. 착하지. 베이밍, 베이밍. 그대야. 얼른 쪽쪽이 먹어야지. 야! 띵동. 띵동. 아, 누구지? 아, 또 아트밍 아닌가?
어? 여보세요? 멜롱밍아. 너 아트밍?
아트밍이 누구나냐? 난 모르겠다뇨. 난 모르겠다뇨.
아트밍 몰라? 알았어. 우리 집에 소개시켜.
아트밍 몰라. 이거 베이밍 한다뇨. 오랜만이다뇨.
척척척척. 정이그? 멜롱밍이 갔네. 베이밍아, 이건 계약서. 잃어버리지 않게 내 집에 놔둘게. 아우아. 뭐라고 했어? 키티야. 아이, 까지 말고.
아빠 어디 사러 갔대도?
같이 가자! 산책! 알았어, 산책할게. 얼른 들어가서. 근데 베이밍아, 소다 아이스크림이 좋아? 딸기 아이스크림이 좋아? 얼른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자. 자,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자. 베이밍아. 척척척척. 우리 아이스크림 맛있었지? 소다 아이스크림이 맛있었어? 딸기 아이스크림이 맛있었어? 소다 아이스크림! 뭐? 딸기 아이스크림이 맛있는데 소다 아이스크림이 맛있어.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흥!
혹시 싸우고 있나요?
뱅뱅뱅뱅 베이밍. 안 되겠다. 쭈찌 벗고 내가 노래를 해줄게.
어.
베이베이 베이밍은 소다 아이스크림이 맛있어 하네. 나는 딸기 아이스크림이 맛있는데 베이밍이 소다 아이스크림이 맛있대요.
나는 소다 아이스크림이 더 좋은데.
아!
아, 좋아해. 아롬이, 난 내 놈이는 딸기 아이스크림이 더 맛있다뇨.
나는 소다 아이스크림이 맛있는데. 아이씨, 지금 장난할 때냐?
아이.
힝, 힝.
미용미용미.
너무한 거.
해봐.
히히히. 여기에 있어. <laughs> 창고에 데려갔지.
근데, 베이밍, 베이밍, 베이밍.
여기. 베이밍 창고에 있어.
베이밍 왜 창고 있나요?
베이밍 창고에 있겠지.
왜 창고 있나요? 베이밍은 왜 창고 있나요?
아부.
그게
아, 그게 내가 했어.
계약서는 어떡하나요? 아까 건강해요 라고 적었잖아.
계약서는 아.
그건 베이밍이 얼마나 그랬을까, 이 녀석이.
어떡해? 아니, 그냥 이렇게 할래. 베이밍이 날 이제 뭐 기억을 까먹었나 봐. 그래서 찢어졌나 봐.
너 때문에 너 키티 너무 너무 실망했어. 흥! 나도 그만 가볼게요.
난 나 키티 아니야.
엄마한테 가봐야지. 엄마.